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애니파이팅 시뮬레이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시면 업데이트가 엄청 많이 되었어요. 그 중에 처음으로는 이 유아이가 바뀌었습니다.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일렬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캐릭터에 관한 정보를 볼 수 있는 곳, 여기는 친구, 그 다음에 상점, 그 다음에 파이팅 패스, 그리고 이쪽에는 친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보스 result라고 새로 생겼어요. 최근에 보스와 싸워서 어떤 결과를 얻었는지에 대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트위터, 그리고 여기에 설정이 있습니다. 와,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다섯 배 이벤트입니다. 와, 이 기간 때 훈련을 많이 해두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저도 다섯 배 이벤트 때 열심히 올려놓으려고 해요. 그 다음엔 바로 새로운 스토리 라인이 생겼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했던 퀘스트가 바로 로시 퀘스트, 퍼펙트 스사노오잖아요. 그 이외에 바로 또 여러가지 퀘스트가 생긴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새로운 스킬들이 새로 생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힐에서는 Sun Fist Punch라는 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durability에서는 니코마타, 그 다음에 Explosive Nova, 차크라에서도 All Watching Eye of God, 그 다음에 Ignition Regeneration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Blazing Arrow, Holy Sun. 와, 꽤 많은 스킬들이 생겼어요. 언제 또 퀘스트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럼 어디서 퀘스트를 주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건 그렇고 뭐야 이거 보스야 이거? 이거 뭐예요? 갑자기 커다란 원숭이가 나타났는데? 와, 원숭아, 너 뭐야? 뭐야, 완전 원숭이. 안녕하세요. 이게 진격의 거인에서 나오는 원숭이인가? 어? 줄어들었다. 뭐야? 어, 새로운 열매인가? 와, 어디서 얻었지? 우선은 새로 생긴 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옛 어른섬에 가보면은 저기 위에 새로운 지역이 생겼어요. 저쪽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빠밤. 이쪽에 도착을 했는데요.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우와, 우이스도 있다. 우이스도 있고 여기 신들이 다 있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시로가 왜 있어 너는? 친구야, 너는 왜 있는 거야? 그런데 여기에서 퀘를 받는 건 확실한 것 같거든요. 시로가 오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 베리스라는 친구는 시로한테 퀘스트를 하고 오라고 했으니까 퀘스트를 완료하고 그 다음에 이 베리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이스한테 가서 퀘스트를 완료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퀘스트 진행을 어디서 할까? 어, 뭐야? 실로가 퀘스트를 줬네! 아, 버그 때문에 실로가 퀘스트를 안 준 거라 생각했는데 보니까 이렇게 실로가 퀘스트를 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새로운 스토리 라인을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 업데이트는 바로 네 개의 새로운 파이로키네시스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쪽에 파이로키네시스를 뽑는 곳이 있습니다. 보면은 Electricity, 그 다음에 Radiation, Devil's Flame, 그 다음에 Subdued Universe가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나중에 하나씩 뽑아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는 새로운 아우라가 열한 개가 생겼다고 해요. 이 새로운 아우라가 열한 개가 생겼다고 하는데 여기서 뽑을 수가 있는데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디서 열한 개가 있다고 하는 거지?
그리고 보스가 세 명이나 생겼다고 합니다. 그럼 보스를 만나러 가보도록 할게요. 아마 오 차원에 있을 것 같은데요. 빠밤! 여기가 오 차원입니다. 새로 생긴 곳이죠. 빨간색이요. 그러고 보니 차원도 바뀌었네. 위치가요. 두둔! 와, 뭐야 여기! 여기가 보스가 있는 곳인가 보다. 와, 다들 보스스킬 얻으러 왔나봐요. 오, 지금 보스 잡으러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저도 변신을 할게요. 빠밤! 들어가야지. 와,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바로 오 차원 보스를 잡는 곳이에요. 뭐야, 와! 이 친구 뭐야? 되게 웃기다. 오, 드디어 나왔어, 보스가. 어, 뭐야? 열매가 저거랑 똑같나봐요. 모든 친구들이 이 보스를 잡기 위해서 열심히 공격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쉽게 잡히지가 않습니다. 받아라! 어, 거의 다 잡은 것 같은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피가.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 친구들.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시간 내에 잡아보자고요. 할 수 있다고! 와, 잡았다! 오! 저 스킬 얻었어요. Special Beast Titan. 와! 스킬 얻었다! 대박, 대박! 스킬 줬어요! 네, 그럼 여기까지 온 김에 오 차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 차원! 여기가 바로 진격의 거인 맵이라고 해요. 와, 진짜 멋있다. 여기가 지금 벽으로 둘러싸여 있어요. 거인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말이에요. 그럼 훈련 장소로 한번 찾아가 봐야 되겠다. 훈련 장소가 생겼다고 했거든요. 어디 보자. 와, 천엔. 이거 천엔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진짜 대박이다. 부럽다. 그럼 한번 천엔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있잖아. 아무래도 제가 보기에는 저기 보이는 곳이 천엔 훈련장 같아요. <laughs> 이거는 어디서 나오는 건지 모르겠네요. 와, 여기 어떻게 오는 거야? 와, 여기 천엔 힘 훈련장입니다. 카리브비스라고 <laughs> 하는 것 같은데요. 와, 그 다음 훈련장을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여기, 여긴가? 어, 여기 다 찾았다. 와, 크리스탈 카펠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바로 천엔 차크라 훈련장입니다. 와, 되게 멋있다. 여기서 훈련하면 너무 좋겠다. 저는 언제쯤 여기 올 수 있을까요? 천엔이라니 말도 안 돼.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은 어, 저긴 것 같다. 저기가 봐도 딱 봐도 천엔 체력 훈련장 같죠? 어, 아닌가? 보스인가? 어, 저 보스인 것 같은데? 새로운 보스인가 보다. 우와, 여기에 보스가 있어요. 대박. 안녕 보스. 이게 새로운 보스인가 봐요. 총 세 명의 보스가 있다고 했는데 이렇게 리젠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와, 그런데 피가 달지 않아요. 역시 지금 버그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안녕. <laughs> 나 때리지 마. 빠밤. 우선 보스는 됐고요. 천엔 훈련장입니다. 체력 훈련장인데요. 와, 이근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용이에요. 역시 천엔이면은 이렇게 멋있는 곳에서 훈련을 해야 한다고요. 여기에 다들 친구들이 있잖아. 뭐야, 키리토하고 아스나 여기서 데이트하니? <laughs> 와, 이렇게 보니까 되게 반가워요. 그쵸? 그나저나 보스가 분명히 세 명이라고 했는데 한 명은 또 어디 있는 거지? 한 명은 또 알게 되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새로운 파워가 총 열한 개가 생겼다고 해요. 보면은 보스 드랍! 저는 하나 얻었죠. 보스 드랍으로요. <laughs> 바로 제가 얻은 것은 어디 있을까요? 나 분명히 하나 얻었는데 아까 스킨? 어, 어디 갔어? 나 얻었단 말이야. <laughs> 하여튼 이런 식으로 퀘스트하고 보스를 잡아서 열 수 있는 스킬이 총 열한 가지가 더 생겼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다 얻어보시길 원할게요. 그리고 다음은 바로 새로운 소드 스타일이 있다고 해요. 그럼 소드 스타일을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랜만에 애니파이팅 들어왔는데 진짜 사람들 많다. 이쪽을 보시면 소드 스타일이 있는데 총 두 개가 생겼다고 하거든요. 한번 볼게요. 어, 보니까 어? 하나인데요. Moon 스타일이라고 생겼네요. 원래 예전에 워터 스타일이 있었고 썬더 스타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윈드 스타일도 있었고 플레임 스타일도 있었죠. 아닌가요? 원래 썬더 스타일이 없었나? 하여튼 이렇게 다섯 가지의 스타일이 있어요. 이 스타일도 역시 제가 다섯 가지를 한 번에 뽑아가지고 리뷰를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업데이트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두 가지의 새로운 악마 열매가 생겼다고 해요. 새로 나온 열매는 아마도 얼음 열매하고 스모크 열매라고 해요. 와, 빨리 얻어서 리뷰하고 싶다. 하지만 아직 얻지 못했으니까 여러분 제가 얻는 즉시 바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업데이트. 와, 업데이트 진짜 많아요. 일 퀘스트가 이십사 시간이 아니라 이십삼 시간으로 바뀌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챔피언 두 명이 더 생겼다고 합니다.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 짜잔! 여기가 바로 챔피언 뽑는 곳인데요. 완전 싹 바뀌었어요. 누가 누군지 미리 알 수 있게 해놨는데요. 여기서 두 명이 추가로 생겼습니다. 바로 한 명이 여기 타타시예요. 카카시라고 하는데요. 카카시를 보면은 공격을 당했을 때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회피를 할 수 있다고 해요. 와, 십오 퍼센트면 꽤 높은데요. 그리고 차크라를 팔십 퍼센트 훈련시켜주고요. 들어오는 데미지의 삼십오 퍼센트를 감소시켜주고 데미지의 사십 퍼센트를 증가시켜줍니다. 와, 생각보다 좋잖아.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네, 여기 오엔이라고 하는 친구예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와, 대박. 체력의 구십 퍼센트를 훈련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힘의 칠십오 퍼센트를 훈련시켜준다고 해요. 그리고 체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일 때요, 들어오는 데미지의 사십오 퍼센트를 감소시켜준다고 해요. 그리고 대박인 게 모든 힘 스페셜과 능력을 오십오 퍼센트 데미지 증가를 시켜준다고 해요. 와, 진짜 멋지다. 그리고 두 개의 새로운 소드 스킨이 생겼다고 해요. 어, 소드 스킨은 어디서 볼 수 있지? 그리고 새로운 칼도 생겼고요. 새로운 칼은 분명히 여기 보시면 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마지막쯤에 생긴 스워드 버스트라는 칼을 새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얻으려면 한참 멀었죠.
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인해서 새로운 보상을 준다고 하는데요. 바로 얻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상 주는 곳이 있는데 이쪽이다. 와, 무슨 보상을 줄까요? 따단. 어? 와, 만치카라를 줬어요. 대박. 그 다음에 뭐야? Demon Steering 아우라를 얻었습니다. Demon Steering 아우라가 뭐야? 오! 이거 멋있는데? 와, 뭐야 이거? 오, 이런 아우라도 공짜로 주네요. 어, 이거는 여기에 없는 아우라인데, 아, 어, 와, Demon Steering 아우라는 삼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얻을 수 있는 가장 안 좋은 아우라네요. 아, 그리고 보니까 여기 Demon Body 아우라라고 따로 있네요. 오천 치카라로 얻을 수 있잖아. 이게 다 아우라가 다르다. 한번 이거 얻어보도록 할게요. 어? Body 아우라 산 것 같은데? 볼까요? 여기 보시면 어? Body 아우라, Frost Body 아우라를 제가 얻었는데요. 와, 몸에 빛이 난다. <laughs> 어, 멋있네요. 아, 이런 게 있었네. 여기에 아우라에 가운데 보면 body 아우라라고 따로 생겼습니다. 그런데 제일 안 좋은 거 뭐야? 또 얻었어. 또 눌렀어. 잘못 눌렀어요. 뭐야? 갓스피드? 네, 이렇게 오늘 업데이트된 내용에 대해서 다 알아봤는데요. 와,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우선은 다섯 배 이벤트가 있으니까 여러분 이번 기회에 훈련을 해가지고 꼭 강해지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해요. 그럼 안녕!